안녕하세요. 책보자 스위밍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바로 미래를 향한 도전 스타트업입니다. 저자가 이 책을 쓴 이유는 창업을 하라고 부추기는 것도 아니고 위험하다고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 책을 통해 청소년들이 창업이나 스타트업에 대해 왜곡되거나 편향된 시각을 갖지 않고 나중에 창업을 할 경우 실패를 줄이고 세상에 없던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집필을 했다고 하는데요. 책의 초반부에는 스타트업이 무엇인지 용어나 개념, 역사 등에 대해 이야기하고 후반부에는 실제로 팀원을 모으고 회사를 만들며 성장시키기 위한 다양한 방법과 투자 유치와 엑싯 전략 등에 대해 정리해 놓았습니다. 그럼 책 내용 중에서 인상 깊었던 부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벤처기업 창업자 평균 연령은? 창업을 가장 많이 하는 연령대가 몇 살쯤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패기와 도전 정신이 충만한 이십 대 혹은 삼십 대라고 생각되시지 않나요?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직장 경력이 많은 사십 대와 오십 대가 약 육십칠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창업과 관련된 책을 보았을 때도 젊은 층보다 오히려 중장년층이 창업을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결과를 접했었는데요. 아무래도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무엇보다 자본이 부족한 이십 대에는 창업을 하기 쉽지 않고 실패할 확률도 높다고 합니다. 회사를 다니면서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이고 노하우가 축적되면 여태껏 모았던 자금을 바탕으로 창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 회사원들의 퇴직 시기가 대략 쉰 살 전후라는 사실도 이때 창업을 많이 고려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는 듯합니다. 창업기업 얼마나 살아남을까? 창업을 하려고 마음먹었을 때 가장 궁금한 점이 과연 창업을 하는 수많은 기업들 중에 얼마나 살아남을까 하는 것일 텐데요. 중소벤처기업부에서 발표한 국내 기업의 창업 후 생존율을 보면 일 년 차가 육십오 퍼센트, 삼 년 차가 사십이 점 육 퍼센트, 오 년 차가 이십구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쉽게 말해 일 년 안에 열 개 기업 중 네 개가 사라지고 오 년이 지나면 일곱 개가 폐업을 하는 것인데요. 아마 실제로는 수치가 더 높을 거예요. 서류상으로만 폐업을 안 했을 뿐 무늬만 회사로 남아있는 유령 회사들은 이 수치에 포함되어 있지 않을 테니까요. 우리나라 창업기업 생존율은 오이시디 평균보다도 한참 떨어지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선진국에 비해 산업 기반도 약하고 투자 자본도 충분치 않으며 창업을 하기 적합하지 않은 사회 문화 등을 이유로 들 수 있습니다. 창업을 뒷받침할 수 있는 여러 사회 제도들이 도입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기업가 정신이 많은 사람들의 특징.
기업가 정신이 많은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구독자님들도 이 중 몇 개에 해당하는지 한번 체크해보세요. 저는 거의 해당되지 않네요. 하하. 창업은 저랑 안 맞는 걸로. 저자는 이 중에서 한 가지 동의하지 못하는 항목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항목입니다. 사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실패가 두렵기는 하지만 이를 극복해야 성공할 수 있겠지요. 창업 아이템은 어떻게 찾아야 할까? 혁신적인 제품을 만들어낸 제품들을 보면 일상생활에서 불편했던 점을 찾아내고 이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에서부터 시작된 것들이 많습니다. 이런 곳에서 좋은 창업 아이템을 찾아낼 수 있을 텐데요. 이 책에서는 tagless 서비스가 소개되어 있어요. 지하철 개찰구를 통과할 때마다 우리는 교통카드를 태그해야 하는데요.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출퇴근 시간에는 이로 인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길게 줄이 늘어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비접촉 형태의 운임 지불 시스템과 교통카드, 비콘 기술과 엔에프씨 기술이 결합되어 태그를 하지 않고 그냥 걸어서 통과만 하면 되는 시스템 도입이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서울시는 이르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서울 지하철 일에서 팔 호선과 시내버스에 비접촉식 게이트를 도입하기로 했는데요. 이게 상용화된다면 정말 편리할 것 같아요. 개찰구를 통과하기 전부터 카드를 꺼내 준비하지 않아도 되니 무거운 짐을 들고 갈 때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타트업으로 시작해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기업의 씨이오들도 창업 초창기에는 힘들고 반복된 업무를 지속하며 영업이익은커녕 매출도 안 나오는 불확실한 터널을 지나는 시절을 오랫동안 버텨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처음에는 이게 과연 잘 될까? 어? 하는 의심도 들고 수십 수백 번은 그만두고 싶다는 유혹에 휩싸일 텐데요. 이를 이겨내는 사람만이 훗날 성공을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우리나라 모든 창업자들 응원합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